타인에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을 돌보는 법. 공동의존자, 더 이상은 없다. 제삼십팔 장. 우리 안에 살면서 몹시 두려워하고 쉽게 상처를 받고 결핍된 감정을 느끼는 그 아이를 잘 양육하고 소중하게 대하라. 우리가 아무리 자립할 정도로 성장했다고 할지라도 그 아이는 결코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스트레스는 그 아이를 울부짖도록 자극한다. 자극받지 않는다고 해도 우리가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 그 아이가 밖으로 튀어나와 관심을 요구한다. 내 생각에 이 내용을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꿈 이야기가 하나 있다. 내 꿈에서 아홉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며칠 밤낮을 엄마로부터 방치된 채 혼자 남겨져 있었다. 돌보는 사람도 없이 그 아이는 밤이 늦도록 이웃집 주변을 뛰어다녔다. 그러나 그 아이가 말썽을 피우거나 문제를 일으킨 것은 아니었다. 그 아이는 자신의 텅 빈 시간을 채우고자 뭔가를 찾아다니는 것처럼 보였다. 그 아이는 깜깜한 집을 혼자 지키고 싶지 않았다. 외로움이 너무나 두려웠다. 그 아이의 엄마가 마침내 집에 돌아왔을 때 이웃 사람들은 그녀에게 그 아이가 누구의 보호도 받지 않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녔다고 투덜대기 시작했다. 엄마는 화가 났다. 그리고 아이에게 고함을 쳤다. 내가 말했지. 내가 없는 동안 집에 가만히 있으라고. 문제를 일으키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그랬어, 안 그랬어?
엄마는 악을 질러댔다. 그 아이는 그 어떤 말대꾸도 하지 않았다. 심지어 울지도 않았다. 그 아이는 고개를 들지도 못하고 풀이 죽은 모습으로 거기에 서 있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배가 아픈 것 같아요. 그 아이가 홀로 어둠 속에 있으려고 하지 않을 때, 그리고 두려움을 느낄 때, 상처받기 쉬운 아이를 사납게 공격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그 아이가 우리를 좌지우지하도록 내버려 두어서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그 아이를 무시해서도 안 된다. 그 아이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 그 아이가 울고 싶다면 울도록 내버려 두라. 그 아이를 격려하라. 그 아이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생각해 보라. 타인에게서 파랑새를 찾지 마라. 우리의 행복과 안녕의 원천은 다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닌 바로 우리 안에 있다. 우리 중심에 우리 자신을 놓는 방법을 배워라. 타인을 내 삶의 중심에 두는 것과 타인에게 초점을 맞추는 일을 이제 중단하라. 다른 사람이 아닌 자기 자신과 함께 정착하고 거기에 편안하게 거하라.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많이 받고 확인받으려는 태도를 버려라. 우리는 어느 누구의 인정도 필요하지 않다. 우리는 자신의 인정이 필요할 뿐이다. 우리도 다른 사람처럼 우리 자신 안에 행복을 추구하고 적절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모든 자원을 가지고 있다. 우리 내면에 깃들어 있는 평화와 행복, 그리고 자존감의 공급처를 찾아 개발해보자.
인간관계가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원천이 될 수는 없다. 정서적 안정감의 토대인 우리 마음속에 심지를 키워내자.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의존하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아마도 다른 사람은 우리가 필요할 때 우리 곁에 있어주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 우리의 곁에 머무르기 시작할 수 있다. 우리 자신, 우리의 욕구, 우리의 바람, 우리의 감정, 우리의 삶, 그리고 우리를 구성하고 있는 그 어떤 것도 방치하지 말라. 자신이 필요로 하는 자리에 항상 있겠다고 약속하라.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신뢰할 수 있다. 우리는 우리의 사건, 문제, 감정들을 잘 다루어낼 수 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과 판단을 신뢰할 수 있다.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우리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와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우리는 우리가 의존하려고 하는 그 사람, 바로 우리 자신을 신뢰해야 한다. 또한 우리는 신을 의지할 수 있다. 신은 항상 우리가 필요로 하는 곳에 존재하고 우리를 돌본다. 우리의 영적인 믿음은 우리에게 강한 정서적 안정감을 가져다 줄 것이다. 사례를 들어 설명하고자 한다. 내가 으슥하고 위험한 동네에 살고 있었을 때의 일이다. 어느 날 밤 차가 있는 곳까지 가기 위해 나는 집 뒤에 있는 골목길을 따라 걸어 내려가야만 했다. 나는 남편에게 내가 아무 탈 없이 잘 내려가고 있는지를 이 층 창문에서 지켜봐 달라고 했다. 남편은 그렇게 하겠다고 했다.
나는 뒤뜰로 가로질러 가면서 점점 집으로부터 멀어졌고 칠흑 같은 어두움에 휩싸인 골목길로 들어섰다. 두려움이 몰려들기 시작했다. 나는 고개를 돌려 창 너머에 있는 남편을 보았다. 그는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는 나와 약속한 그 자리에 있었다. 곧바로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했다. 나는 편안해졌고 든든함을 느꼈다. 나는 신을 믿게 되었다. 신이 항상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나는 그날의 편안함과 든든함을 경험한다. 이러한 든든함에 내 시선을 머물게 하려고 애쓴다. 어떤 공동의존자들은 신이 자신을 버렸다고 믿기 시작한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 많은 고통을 겪어왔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많은 것들이 채워지지 않았고 오랫동안 신은 어디로 가버린 거야? 신은 왜 사라진 걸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내버려 두는 걸까? 왜 도와주지 않지? 왜 신은 나를 버린 걸까? 라고 원망하며 울부짖었는지도 모른다. 신은 우리를 버리지 않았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포기하지 않았다. 신은 있어야 할 곳에 있으며 우리를 돌본다. 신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사랑함으로써 그와 협력하기를 바란다.